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오르카 코인입니다. 자, 오르카 코인 현재 5% 정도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를 1시간 봉으로 같이 볼게요. 1시간 봉을 보게 되면은 이 전에까지 어떻게 됐죠? 패턴이 첫날에 빠르게 초반부터 동반한 거래량이 이만큼 터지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상승빔 나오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다음날, 다음날, 다음날 3일, 거의 일주일까지는 변동성이 크게 되면서 이 구간부터 3일째부터 쭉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자, 일주일 제가 말했었던 자, 5일에서 일주일에 파동 크게 한번 온다고 드렸었는데 거래량 더 터지면서 상승 좀 보여주고 다시 좀 빠지기 시작한 상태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 구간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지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이 30분 봉 먼저 한번 보게 되면은 변동성이 앞으로도 좀 커질 가능성이 있어요. 자, 지금 차트에서는 편안하게 자, 횡보하는 느낌이지만 사실 거래량을 보면 그렇진 않습니다. 자, 그렇고 이 구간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 않았는데 차트는 어때요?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일부의 하락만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사실 이 오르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12월 6일에 바이낸스에는 이미 상장을 했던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오르카 코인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건지 좀 더 말씀드릴 건데, 중요한 부분은 이제 바이낸스 기준으로 이제 업비트 신규 상장한다고 했을 때 거래량이 바로 이만큼 들어왔어요. 근데 중간에 한 번 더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오르카도 바이낸스 신규 상장을 하고 난 다음에 대량 거래량을 터트려 줬고, 자, 그 이후에 들어왔던 거래량 지금 뒷구간에서 빠져나간 부분은 사실 안 보인단 말이에요. 자, 지금 차트에서 하락할 때 어때요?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이런 부분, 상승할 때 거래량이 하락할 때보다 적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뒷구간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사실 이 바이낸스에서 오르카 상승빔 이렇게 쏘고 난 다음에 업비트 상장 이슈로 다시 지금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었었죠. 자, 지금 구간 거의 지금 4월 9일에 대한 이 구간에 대해서 하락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야, 이 구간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지금 신규 상장 코인인 만큼 사실 기회가 주기적으로 나오긴 합니다. 아직 포기할 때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 빠르게 거래량 크게 한번 오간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차트 그냥 바로 수직 상승을 합니다. 이게 신규 상장 코인의 자, 장점이나 단점이기도 하죠. 하니까 이거 실시간으로 잘 잡는다 라고 하면은 단타 혹시 노리시고 계시는 분들은 자, 구간 구간마다 자, 50%, 100%씩 끊어서 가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지금 하루에도 몇 번씩 타점이 나오긴 해요.